25년 전 대항해 시대라는 게임이 있었습니다. 당시 게임을 좋아했던 분들이라면 한 번씩 접해보셨을 텐데요. 이 게임은 삼국지로 유명한 일본 코에이사에서 만든 게임입니다. 당시 게임에서 최고의 배는 일본에서 만든 철갑선이었죠. 게임에서뿐만 아니라 정말로 그 당시 일본의 조선 기술은 세계 1위를 하고 있었습니다. 일본은 독보적인 기술력으로 세계를 호령하던 조선 강국이었습니다. 1956년 신조선 시장에서 세계 1위를 차지한 뒤 수십 년간 세계 정상을 유지했는데요. 일본은 1980년대 초반까지도 세계 신조선 물량의 절반 이상을 건조하며 다른 나라의 월등히 앞섰습니다. 하지만 세계적인 2차 오일쇼크로 선박 수요가 크게 줄어들게 되는데요. 이에 일본은 1978년부터 1988년까지 두 차례 구조조정을 단행합니다. 여기에 80년대 불황으로 배 수요가 많이 떨어질 것을 예상해서 생산 설비와 도크를 줄이는 한편 핵심 설계 인력을 대대적으로 정리했습니다. 이전에 만들었던 선박을 공산화시켜 똑같이 찍어내는 이른바 표준선 정책을 취합니다. 이미 설계와 찍는 공정이 모두 정형화되어서 설계 인력들이 많이 필요 없어진 것입니다. 문제는 여기서부터 나타나는데요. 선주들은 일본 조선사가 자신들의 요구사항을 반영하지 못하자 발주를 줄였습니다. 이 같은 구조조정은 악순환이 되어 지금까지도 일본 조선업의 발을 잡고 있습니다. 조선업 투자가 줄고 설계 연구 인력을 감축하자 동경대 등 일본의 대학교들은 차례로 조선학과를 없앴습니다. 설계 인력이 부족해지자 일본은 급격한 기술 변화에도 손쓸 수 없게 됐습니다. 일본이 최근에야 인력 확보에 나섰지만 다시 일본 조선산업이 살아나기 어렵다는 관측이 많습니다. 우리나라도 조선산업이 어려웠던 2013년 서울대학교 조선해양공학과가 미달되는 사태가 엄청 이슈가 됐습니다. 우리가 일본에 배울 건 그들의 전철을 밟지 않는 것뿐입니다. 일본 조선업계가 몰락의 길을 걷게 된 또 다른 이유는 LNG선 수주 감소를 들 수 있습니다. 일본의 니혼게이자이 신문은 LNG선은 가와사키 중공업이 아시아 최초로 건조하고 오랫동안 일본이 자랑하는 선종이었다면서 하지만 지난 2015년에 15척을 수주한 것을 마지막으로 제로가 이어졌다고 말했습니다. 일본은 1970에서 1990년대까지 LNG 운반선 시장을 장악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일본의 주특기가 나옵니다. 바로 혁신을 두려워하는 문화죠. 스스로 장인 문화로 포장하고 있지만 옛날 것에 집착하고 혁신을 하지 못합니다. 이번 코로나19 사태에서도 여실히 드러난 팩스 문화, 우편 문화 등을 봤을 때 이 같은 문화는 그들의 민족성이 아닌가 합니다. 그래서 일본 사람들은 둥근 원형 모양의 화물창이 탑재된 1세대 모스 타입을 고집했습니다. 안정성은 높은 반면에 구형태의 탱크창은 공간 효율면에서 떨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커다란 배에 큰 공 3개를 담고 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항상 새로운 것을 만들고 도전하기 좋아하는 한국은 membrane 타입 LNG선 개발에 주력하게 되는데요.
Membrane 타입은 배의 선체를 탱크창 자체로 이용하는 방식으로 선체 내벽의 처리가 관건입니다. 배 자체의 공간을 다 활용하므로 효율성은 매우 높으나 선체 파손은 곧 탱크의 파손으로 이어져 위험도는 높은 편입니다. 우리나라는 선체 내부에 정밀 공정을 발달시켰고 안정성이 어느 정도 확보된 membrane 타입을 세계 선주들은 선호하게 되었습니다. 안 그래도 내리막을 빠르게 질주하던 일본의 조선업이 완전히 망하게 되는 결정적인 사건이 터지는데요. 바로 미쓰비시 중공업에서 건조한 컨테이너선 침몰 사건입니다. 2007년에 미쓰비시 중공업이 만들기 시작해 2008년에 러시아 회사에 납품한 컨테이너 선박인데요. 2013년, 즉 5년 만에 인도양 한가운데서 정확하게 두 동강이 나면서 일본 조선업계도 두 동강이 나게 됩니다. 2013년 사고 당시 배 보험료만 약 4천억 원이 책정됐고 화물 보험료도 600억이나 책정되어 미국 보험사들이 미쓰비시에 줄소송을 걸었습니다. 두 동강배와 같은 공정으로 만들어진 동형 12척은 모두 긴급 운용정지를 당하고 일본의 선체 종합점검, 선체 보강 서비스하러 보내졌습니다. 물론 비용은 일본 정부랑 미쓰비시가 공동 부담했습니다. 건조 당시 신일본 제철의 신소재 강판을 사용했다고 대대적으로 선전하고 난리도 난리가 아니었던 배가 갑자기 두 동강 난 사건은 일본 사회에도 큰 충격을 줬습니다. 그러나 일본 언론이 쉬쉬하는 덕분에 그 이후 어떻게 처리됐는지는 잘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예나 지금이나 덮어놓고 국민들 눈과 귀를 막아버리는 일본다운 일처리였습니다. 이를 접한 네티즌들은 중국 선박들도 두 동강까진 나지 않는다. 몇 년 전에 철강 두께 속여서 팔아먹은 것도 걸리지 않았나요? 일본 것들은 일상적인 회계 조작은 기본이고 기술은 부풀리고 뒤에서 비열한 짓거리 하다가 들키면 모르쇠 혹은 무작정 덮어버린다. 이런 것들이 뭔 선진국이냐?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멀쩡히 가다가 두 달 동안이나 바다 한가운데 멈춰선 중국 후동중화조선의 글래드스톤호 사건과 맞먹는 조선업 역사의 길이 남을 엄청난 사건이었죠. 2000년대에 조선업 호황이 찾아왔을 때 한국은 시장의 변화에 잘 적응하고 과감한 시설 투자로 최고의 전성기를 맞습니다. 당시 거제도에는 강아지도 1만 원권을 물고 다닌다는 농담이 있을 정도였습니다. 2007년 안에 1161척을 수주하며 한국의 빅3 조선사가 세계 수주를 휩쓸게 됩니다. 마치 쇼트랙에서 한국이 금은동을 차지하는 것과 같은 상황이었죠. 하지만 이 같은 한국의 질주를 옆에서 부러워하는 나라가 있었는데요. 바로 중국입니다. 중국은 한국이 독식하던 조선업이라는 파이에 저가 수주를 앞세워 숟가락을 올려놓습니다. 싼 게 비지떡인지도 모르는 선사들이 중국으로 발을 돌리기 시작합니다. 결국 한국의 조선업도 내리막길을 걷게 됩니다. 당시 중국 조선소는 국가의 지원에 힘입어 한국보다 약 25% 이상 저렴한 가격으로 기술력이 월등한 한국을 제치고 수주를 합니다.
몇천억이 호가하는 선박의 25%는 엄청난 금액인 것이죠. 가격 면에서 중국에 밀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2018년 6월 중국의 후둥중화조선에서 건조한 LNG선 글래드스톤호가 운항한 지 2년 만에 바다 한가운데 2달 동안이나 멈춘 사건이 발생하고 기술력 부족으로 인해 인도일을 훨씬 넘어버리는 일 등 중국 조선소의 문제점이 계속해서 발생하자 전 세계의 수주들이 다시 한국의 조선소로 몰리기 시작하였습니다. 최근에 미국이 셰일가스를 뽑아 올리며 에너지 혁명을 일으켰습니다. 셰일가스 성분 중 5에서 25%는 LPG의 원료가 되는 condensate이고 그 덕에 미국은 세계 최대 LPG 수출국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는 세계 시장 점유율 37%를 차지하며 중동의 에너지 수출을 뛰어넘는 수준입니다. 세계적인 환경 규제와 미국의 셰일가스 개발로 LPG 수요가 급증하였고 자연스럽게 LPG 운반선의 수요가 급증하였습니다. 최근 한국조선해양이 VLGC 수주를 싹쓸이하고 있다는 소식과 함께 재미있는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현대중공업과 삼성중공업이 최근 초대형 에탄 운반선 4척을 수주한 가운데 당초 아시아의 한 선사라고 알려진 발주처가 중국의 석유화학기업 STL인 것으로 확인된 것입니다. 중국 기업마저 선박 품질과 정해진 일정 내에 인도하는 능력이 부족한 자국 조선사가 아닌 한국의 조선사를 찾는 것입니다. 처음 현대중공업, 삼성중공업은 발주처가 STL인지 확인해주기 어렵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계약 상대방인 선주사를 밝히지 않는 경우는 비밀유지 합의에 따라 흔히 있는 일인데요. 그동안 중국의 조선 기술이 최고라고 동네방네 떠들고 다니던 기세는 사라지고 한국에 무릎을 꿇은 모양새입니다. 더 웃긴 건 자국의 눈치가 보였는지 STL은 자국 조선소인 장난조선소에도 두 척을 발주했지만 한국 조선소와의 계약에는 두 척을 추가로 동급 선박 한 척에 대한 옵션을 포함했다는 점인데요. 한국만 추가 수주가 가능하다는 것이죠. 중국이 VLEC를 건조할 조선사로 한국을 택한 것은 압도적인 기술력 차이 때문이란 분석입니다. VLEC는 에탄을 액화한 뒤 영하 94도의 화물창에 보관 운반해야 하므로 상당한 기술력이 요구됩니다. 한국 조선사들은 같은 가스선인 LNG 운반선을 다량 건조한 경험이 있어 VLEC를 건조하는 데도 큰 어려움이 없습니다. 당연히 중국 조선소 같은 인도 지연 등 예상하지 못했던 사건 사고가 일어날 가능성이 낮아 선주 입장에서 리스크가 적은 것입니다. 중국 조선에 굴욕을 안겨준 사건이 한 가지 더 있는데요. LNG 운반선을 만들 수 있다는 것은 LNG 추진선 또한 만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얼마 전 한국은 세계 최초로 LNG 추진 초대형 컨테이너선을 건조했습니다. 중국은 한국보다 7개월 앞선 지난 2017년 9월 프랑스 선사로부터 LNG 추진 컨테이너선을 수주했으나 아직 건조를 완료하지 못했습니다. 중국은 당초 지난해 11월 해당 선박을 인도해야 했지만 기술력 부족으로 1년 가까이 인도를 못하고 있는 상황이죠. 조선업계에 따르면 한국 조선소에 기술적 도움을 요청했다는 소리도 들려오는 상황입니다. 중국이 건조 능력이 있는 자국 회사를 찾아 헤매는 사이 한국은 지난 24일 중국보다 먼저 배를 띄워 세계 최초 타이틀을 거머쥐었습니다. 중국 SCS 조선소는 다급하게 9월 중 인도하겠다고 밝혔지만 중국 기술력을 잘 아는 전문가들은 선박이 인도된다고 해도 실질적으로 LNG 추진선이 아닌 경유 추진선일 가능성이 높다고 점치고 있습니다. 만들 기술도 없으면서 수주한 이유가 궁금해지는 대목입니다. LNG 추진선과 함께 올해 시행된 IMO 2020에서 규제하는 황산화물 배출 규제, 탄소 배출 규제에도 대응 가능한 선박을 만들 수 있는 건 한국 조선소가 유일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동안 우리 조선업계는 할 수 있다는 믿음과 신념으로 지금까지 최선을 다해왔습니다. 오랜 불황과 많은 위기가 있었지만 그때마다 계산기를 두드리기보다는 희망을 믿고 미래에 투자해왔습니다. 기술을 개발하고 한 척 한 척 성실히 배를 건조하면서 실력을 쌓은 것이 오늘의 우리 조선산업입니다.
이건 세계 최초의 철갑선인 거북선이요. 우리는 300년 전에 이런 배를 만들었던 민족이란 말이오. 믿고 돈을 빌려주시오.
정주영 회장이 거북선이 그려진 500원짜리 지폐를 들고 영국 바클레이스 은행을 설득했다는 유명한 일화가 있습니다. 정주영 회장의 말처럼 우리는 원래부터 배를 잘 만드는 민족입니다. 13세기 고려 몽고연합의 일본 정벌 때 단 넉 달 만에 900척의 전함을 만들고 이순신 장군 때는 세계 첫 철갑선을 만들었습니다. 이러한 우리 선조들의 조선기술 DNA가 우리에게 있습니다. 지금도 어려운 시기이고 앞으로도 많은 위기가 있겠지만 우리 조선업계는 답을 찾을 것이고 노력을 멈추지 않을 것이라 믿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